안녕하세요, 따구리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 마무리를 확실히 책임질 딸따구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작품의 주인공은 바로 노난 유이 배우입니다. 유이 배우의 매력은 정말 독특합니다. 외모와 몸매는 마치 어디선가 한 번쯤 봤을 법한 친숙한 미시의 느낌이라 더욱 정감이 가죠. 특히 연기력 하나만큼은 top tier에 있다고 제가 자부합니다. 다만 아쉽게도 이번 작품은 한글 자막이 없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유이 배우의 뛰어난 연기력과 스토리 전개로 충분히 몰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작품은 병든 아내가 유명한 의사를 집으로 모셔와 특별한 치료를 받는다는 내용인데요. 그 치료 과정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첫 치료는 다소 파격적입니다. 밧줄로 묶어서 하는 심리치료를 시도하지만 아쉽게도 병이 쉽게 낫지 않죠. 두 번째 날이 되자 의사 선생님은 환자를 위해 목걸이 선물까지 해주며 치료에 대한 의지를 다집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많은 종류의 특별한 치료 방법들이 동원됩니다. 치료가 힘들어서 그런지 선생님이 힘내라고 많은 선물을 주는데요. 특히 치료 중 뒤로 많은 것들을 먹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유행하는 탕후루까지 뒤로 맛보는 장면은 압권입니다. 두 번째 날의 치료는 뜨거운 촌농으로 마지막을 장식하며 종료됩니다. 이 정도 정성이면 병이 나아야죠. 세 번째 날에는 노난 유이 배우가 뒤로 먹는 것에 완전히 재미를 붙였는지 뒤로 먹는 치료를 아주 열정적으로 많이 시도합니다. 이 파격적인 치료 과정과 유이 배우의 열연에 저 딸따구리는 휴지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놓칠 수 없는 작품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고 즐거운 작품들, 그리고 뛰어난 배우들의 작품들을 놓치지 않고 가져오겠습니다. 따구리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하셔서 다음 작품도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밤 노난 유이 배우와 함께 특별한 치료의 세계에 빠져보세요.